예, 안녕하세요. 오늘 현장은 지금 요 진해 덕트 시공하러 왔고요. 설치하러 왔는데, 일단 옥상에 올라와 보니까 태양광 지금 잘 돼 있어서 내려가기도 일단은 편하고요. 지금 여기 보시면은 덕트 하나 지금 설치되어 있는데, 요 옆으로 해서 지금 한 라인 지금 올라올 거고요. 일단은 로프 세팅 먼저 하고 시공 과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요 덕트 연토 이쪽으로 해갖고 한 줄 더 올라갈 거고요. 여기 공사하는 쪽에 사실을 봤는데, 와, 바꿨는데 지금 폼 자체만 써놓고 마감 처리 하나도 안 하셨어요. 야, 대단하시네. 이건 집에서도 지금 마무리 가능한데 근데 이렇게 하나도 안 해놓으셨을까? 저렇게 되면은 나중에 비바람 저쪽으로 치면 다 비가 들어오게 돼 있어요.
야, 나 배관 이거 봐드려리.
지금 총 하나, 덕트 두 개 통으로 지금 두 단 올라와 있고, 마지막 한 단만 지금 달면 되고요. 덕트 한 라인 지금 이렇게 설치 다 했고요. 보시면 이제 안카박은데 이제 실리콘 마감 처리도 이렇게 끝냈고요. 연결 부위는 덕트 테이프로 지금 마감 처리도 끝냈고요.